아이.
진짜 너무 많이 떨어졌네.
독수리 똥이 나.
아.
오 할 때 안아버려. 그만하시죠. 네. 그만하시죠 하면 네.
들어온다.
들어온다. 아, 아, 아. 그때 안아준다.
늦으면 맞는 거야.
어, 어.
형 빨리 들어와!
늦으면 맞, 늦으면 맞는 거야.
아,
맞았어요, 맞았어요.
안 들려, 안 보여가지고. 그만하시죠.
아주 잘 맞긴 했네. 지금 안 막았으면 작살날 뻔했어. <laughs> 재영이는 약간 괜찮아요.
형 아니 자세가 나오신다. 난 복싱 오래, 난 중학교 때 선수였잖아.
복싱 선수였다고?
중학교 때 학교 선수였어.
아, 그럼 그날 좀 오지 그랬어. 그날 이틀을
찍을 때야.
나 나이스.
그만하시죠.
뭐 네 주먹은 뭐? 어? 무슨 주먹이냐? 어? 너 나가?
얘기하고 그냥 선배님이 나가세요.
네,
혼자 있다가 성규 좀 하나 나갈게요.
네, 출연이다 하고 나가시면 돼요.
카드. 오케이. 다 됐고요.
오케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조금만 빨라졌어?
아, 좀 나아졌어요.
나아졌어. 어.
좀 더 근데 좀 더 분에 차 있어야 해야 될 것 같아요.
어, 그런 걸 보여줘도 될 것 같긴 해. 지금 청장을 쏘고 그랬으니까 지금 조금 그렇게 해도 돼.
어떻게 알았어?
서해 전화하니까 총 찾아갔다고 하더라고. 뭐 여기 있겠다 싶어서.
이거 조금 더 가까이 가줄 수 있어?
아, 네.
어, 어.
한나한테 조심스러운 게 전 여친이야.
어, 어. 아, 어, 어. 아, 그래도 한 발자국은 더 올 수 있.
약간 약간 오지랖 피는 것 같아서
그, 그러다가
아,
살짝.
맘, 그, 그, 걱정은 고마운데 지킨다고 하면 조금 물러나긴 해야 될 것 같아.
아, 그러면은 물론 어, 그러면은 다 갈 수 있어요.
어. 아, 왜냐면 지금 잠깐 나 오버한 거야. 사실 이거 나 좀 약간 오버했어.
아, 맞, 아, 맞아, 그죠.
이 말도 하면 안 되는데 사실은 좀 오버한 거야. 그, 아, 아, 잘하네. <laughs> 어, 오케이.
오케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요즘, 오케이. 오케이. 이렇게 약간, 그러니까 갔다가 바로, 아, 오케이.
쏴, 총 쏴.
어, 이렇게. 어, 총 쏴. 어, 그렇게 눈빛 한 번 줘도 되고. 어. 다 좀 더 쏟아갈 테니까.
미련.
어, 오케이.
그만두더라도 사건 해결되면 그때.
걱정 고마운데 내 동생은 내가 지켜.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